진행을 맡은 홍보과 이동욱입니다.
이곳 숭산기념관은 숭산님의 생애와 사상을 기억하는 추모의 공간으로 숭산의 길을 따라 걸어가며 숭산 초대 총장님에 대한 삶을 이해하고
오늘의 원광대가 있기까지 숭산님의 공덕과 위상을 되돌아볼 것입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표를 드립니다. 원광대학교 총장 박영수.
오늘의 이 뜻깊은 개관식을 계기로 숭산님께서 쌓아주신 큰 업적과 그분의 큰 가르침과 교훈을 기억하고 계승함으로써 원광대학을 세계 유일의
오늘 자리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숭산 박길진 총장 기념관 개관을 다시 한번 기쁜 마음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촛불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상으로 숭산 박길진 기념관 개관식을 모두 마치고 폐회하겠습니다.